자, 그러면 케이블은 얼추 됐고요. 자, 이번에 한번 확인을 해볼 것은 이제 추가적인 어댑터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유퀴즈에서도 한번 했겠지만 열화상 카메라 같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걸 보면은 방사능 측정기, 그리고 micro SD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리더기, 이런 것들도 지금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기존 아이폰에 지금 다 쓰고 있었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USB-C로 바뀌었으니까 바꿔서 써야 되겠죠. 이제 그것을 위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좀 준비를 할 것이 있었는데, 앞서 보셨던 이렇게 라이트닝에서 USB-C로 변환하는 이제 간단한 어댑터가 있고, 그리고 뭔가 좀 복잡하게 생긴 애플에서 비싸게 팔고 있는 라이트닝 대 USB-C 어댑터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비싼 값을 하는지 좀 궁금해지겠죠. 이것이 필요한 경우가 있고 이것으로도 해결하는 경우가 있고, 이런 것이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단순히 데이터와 충전 뭐 그런 것만 해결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복잡한 기기를 사용할 경우에 만약에 이런 식으로 간단한 어댑터를 쓴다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연결을 했어요. 연결을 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죠? 자, 그럼 전용 앱에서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네, 들어가 봐도 장치가 검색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어댑터를 가지고는 복잡한 장비는 이제 사용할 수가 없다 걸 알 수가 있죠. 안타깝게도 말이죠. 이것이 지원이 되었으면 깔끔하게 해결이 될 텐데 아쉽게도 그렇진 않습니다. 반면에 그걸 빼고 이번에는 애플에서 개발을 한 어댑터를 한번 끼워 보도록 하죠. 예, 뭔가 인식을 하죠. 허용. 예, 약간 좀 불안하지만 뭔가 인식을 하려고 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뭔가 좀 불안정한 것 같습니다. 예, 여러 번의 시도 끝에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앞서 보셨듯이 뭐 되었다 안 되었다 하는 경우가 많아 가지고 좀 불안정한 편입니다. 소프트웨어 쪽으로 업데이트를 하던지 좀 개선을 해야지 좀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일단은 작동 자체는 가능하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사진도 잘 되고, 동영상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찍힌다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앱에서 인식을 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빼면은 연결하라고 뜨죠. 자, 얘는 그러므로 뭔가 업데이트가 있었는지 아니면 뭔가 새로 USB-C 버전을 구하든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USB micro SD 리더기가 어떻게 연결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하려면은 기존에는 이런 식으로 된 라이트닝에다가 USB-A 해서 연결해 가지고선 연결을 했는데요. 이제는 라이트닝이 아니라 USB-C니까 그것에 걸맞는 걸 사용을 해야겠죠. 앞서 봤던 이 어댑터를 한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연결하고 한번 여기 파일 들어가서 인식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꽂습니다. 예, 바로 인식을 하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네, 파일이 바로 재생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아주 심플하게 이런 식으로 어댑터를 사용하면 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좀 반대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만약에 기존에 쓰던 거를 이런 식으로 어댑터를 끼워 가지고서는 할 수가 있을까 궁금할 수밖에 없죠. 그럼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인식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애플에서 나온 어댑터를 가지고서는 어떻게 인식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액세서리가 지원되지 않음 이렇게 뜨네요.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는 거는 적합하지 않은 듯 합니다. 그러면은 이것은 더 이상 이제 필요가 없고 그냥 단순하게 이것으로 연결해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한편 이런 식으로 허브 및 리더기를 바로 연결해도 되겠죠. 여기다 한번 메모리를 끼워놓고 연결을 할 경우에는 네, 인식을 하죠. 예, 재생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바로 리더기가 USB-C를 지원하는 것을 연결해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맞다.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USB 포트에서 강제로 충전을 시키기 위해서 사용을 했었던 장치죠. 전원 출력을 하는데 장치 인식을 무시를 하고선 바로 쓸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한 건데요. 연결을 해서 한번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약간 빼니까 인식을 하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충전이 지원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은 강제로 충전을 시킬 수 있고, 그리고 뭐 충전 속도는 앞서 봤던 USB-A 충전 케이블에서 나오는 속도 정도는 충분히 기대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 것이 오디오겠죠. 아주 오래전부터 아이폰에는 헤드폰 잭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어댑터를 사용을 했는데요. 라이트닝이 더 이상 지원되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USB-C 어댑터를 사용을 하는 방법이 있겠고, 기존 것을 어댑터를 통해서 살릴 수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걸 위해서 이렇게 이어폰을 하나 준비를 해볼게요. 먼저 USB-C를 지원을 하는 것을 한번 연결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지금 이 상태에서 소리를 하면은 아이폰에서 소리가 나고 있는데, 만약에 어댑터를 끼우게 되면은 이렇게 보면은 헤드폰으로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다가 선을 연결하고, 저 소리 들리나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어폰으로 지금 소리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USB-C 헤드폰 어댑터 같은 거를 구매를 하면은 일단은 바로 쓸 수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게 없고 그냥 기존에 있던 것을 활용을 한다 했을 때 그럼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이 어댑터를 가지고서 끼워 가지고서는 지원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연결을 하고 계속 꼽는다. 보시면은 인식을 하지 않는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아쉽게도 이거는 데이터랑 충전 전용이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반대로 애플에서 나온 걸 한번 연결해 볼게요. 네, 인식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소리가 나는지 볼까요? 네, 앞서처럼 여기서 소리가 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 어댑터를 그대로 쓰고 싶은데 애플 거를 가지고서 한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활용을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아무래도 깔끔하게 처음부터 USB-C를 지원하는 어댑터를 쓰는 것이 아무래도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그리고 훨씬 좀 비용적으로도 이것이 더 유리하죠. 요거는 다이소에서 3,000원에 샀으니까요. 그러면 이거는 애플에서 4만원 넘게 팔고 있으니까 이거는 범용으로 쓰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닌 이상 단순히 이어폰 같은 것을 쓰기 위해서 사는 데는 좀 너무 거추장스럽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사능 측정기들, 그러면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꽂고서는 여기다가 연결을 하면 되는데, 해당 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연결되었습니다. 이렇게 뜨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는 갖다 대면은 방사능 측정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장치입니다. 아주 옛날에 나왔던 건데 그래도 어댑터를 가지고서는 여전히 잘 작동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액세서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떤 경우는 되고 어떤 경우는 안 되고 그런 것이 좀 혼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참고를 하셔서 지금 가지고 계신 그런 케이블이나 액세서리나 어댑터 같은 것이 있으면은 이렇게 맞춰 가지고서는 아이폰 15나 15 프로를 사용하는데 준비를 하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